그러니까 내가 무당이 되고요.
네.
음, 어떤 경험을 제가 이제 하게 됐죠. 더 아프고 더 힘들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승이라는 공간이 진짜로 존재하는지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내가 무당이 되고요.
네.
음, 우리 집안에 누군가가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뭐 친한 친구가 됐던 뭐 누가 아시는 분, 그러니까 내가 아는 지인이나 뭐 누가 이런 분이 없었어.
네.
음, 없었어. 어, 없었는데 음, 어떤 경험을 제가 이제 하게 됐죠. 하게 됐는데 아, 이게 일반 분이라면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
예.
근데 나는 어, 이제 돌이켜서 이제 생각해 보니 우리가 아침마다 옥수 발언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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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당은 아침마다 이제 옥수 발언을 하는데 옥수 문을, 옥수 그 뚜껑이라고 하죠.
네.
그걸 제가 닫더라고요. 닫고 그런 술잔이나 내가 이제 무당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천수동이 그것도 다 비우고 다 어떤 형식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경으로 좀 많이 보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음, 이렇게 딱 심정지? 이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음.
살아있는 분이.
네.
그래서 어, 이게 뭐지? 근데 인간인지라, 저도 인간이잖아. 그죠? 인간인지라 반신반의 마음으로 그냥 뭐, 뭐에 이끌려서 그냥 행동에, 나도 모르는 그냥 행동에 이끌려서 그 다음날 어, 그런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음.
음, 실제로.
실제로요. 어.
돌아가시게 되면 이게 혼백이 뜨잖아요.
예.
근데 음, 혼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영혼이고 백은 이런, 이런 껍데기, 이런, 이런 살가죽, 뼈 이런 거란 말이죠.
예, 예.
감독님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와 그냥 내가 내 눈빛으로 하는 거랑 틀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정확하게 내가 무당이 돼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더 아프고 더 힘들고 어, 진옥의 굿을 하고 그 다음 날부터 계속 일이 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뭐 신랑이 군인이었는데 그걸 못 해줬던 게 항상 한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 남자친구를 사귀는데 괜히 항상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가 있었어요.
어. 네.
그런 의뢰? 그러니까 이미 마음을 먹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음.
어?
네네네네.
그 남자랑 여자랑 같이 사는데 두 분 다 재혼이셔. 그래서 그 본실, 본실의 부모님들을 잘 좀 보내드리고 새로운 그 연인, 그 재, 재혼이죠. 재혼을 하는 그런 부모님들을 잘 할 수 있게끔 좀, 좀 이렇게 뭐 좀 해드리고 싶어요. 이랬던 분들. 그러니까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다 틀리긴 하지만 결론은 돌아가신 분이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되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 경험을 해보지 않았었을 적에의 저와 이 경험을 제가 해보고 그 후에 지금, 지금까지도 뭐 어제, 어, 그제까지도 제가 일을 했는데 마음이 틀려지더라고요. 정말.
음.
저는 이제 제가 그렇게 일을 하면서 왜 우리 흔히 길 갈라드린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 길 갈라드리는 그, 그 발인이 끝나는 그날 하는데 할머니와 할머니의 할머니가 오셔서 아, 이제 좀 있으면 우리 딸이 오니 음, 데리고 가려고 호의를 하려고.
네. 아, 직접 데리고 가시려고? 어.
어, 근데 왜 우리가 첩첩 진짜 산, 산중에 정말 북만산천 가는 길이 멀고도 험하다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외롭고 힘든 길이라 그러잖아요. 가는 길이 뭐 빗줄기를 따라가신다는 분도 있고 어떤 뭐 누군가가 뭐 내 조상이 와서 뭐 데리고 간다는 분들도 있고 피붙이기 때문에 적나라하게 그것도 이제 딱 발인날 뭔가를 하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네네네.
다들 이제 돌아가시고 뭐 일 년 있다가 뭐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요. 삼 년 있다가 뭐 십 년 있다 이런 분들의 의뢰들이 많이 들어오지 발인날 하는 거는 제가 무당이 되고 처음이었고 그리고 뭐 일반 분들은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시겠죠.
음.
근데 이제 신에도 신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어, 그 신의 어떤 그 형식대로 절차대로 또 어떤 거를 하면서 이제 느낀 건데 하, 그걸 보고 제가 정말 있구나. 내가 이렇게 무당이 돼서 산천에서 빌고 이랬던 게 정말 헛되지 않았구나.
음. 음.
진짜 아, 정말 뭐 그런 얘기들 정말 저 같은 경우는 그러거든요. 단 한 번도 진짜 나 잘 되라고 내, 내 식구들 잘 되라고 빈 적이 없어요.
음음. 음.
왜냐면 그러지 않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 아기 때.
네.
근데 그 아기 때 생각했던 게 지금까지 그냥, 그냥 정말 고지식하게 왔었던 것 같아.
네.
음, 남들을 위해서 비는, 비선질하면서 가는 무당인 거지. 내 어떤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는, 그건 자격이 아닌 것 같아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 번도 그렇게 빈 적이 없는데, 없는데 나는 내가 의뢰를 한 거잖아. 근데 내가 무당이기 때문에 보고 느끼고 이제 딱 한 거잖아.
네.
근데 정말 울 때 울 때 할머니와 할머니가 딱 두 분이 아, 이제 내 딸이 오는구나 라고 편안하게 이제 딱 데리고 갈 수 있는 그거를 딱 어떤 세팅을 해놓은 걸 내가 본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우리가 막 그런 느낌? 왜 높은 사람이 있으면 백을 쓰잖아.
네.
그죠?
네.
인간사가 그렇잖아.
네.
그런 것처럼 왜 정말 높으신 분이 신령님인데 그 할머니가 음, 정말 어떠한 백을 써서 어, 그 왜 우리가 흔히 말한 길을 저승사자가 와야 내가 영이 떠서 이렇게 데리고 간다 그러잖아요. 그걸 느낀 게 저승사자도 악한 사자, 선한 사자가 있는데 정말 착하고 선한 사자를 배차를 해라. 이렇게 딱 명령을 내린 것 같은 게 딱 보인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편하게 모시고 올 수 있도록 인 거죠.
모시고 있는 게 아니라요. 정말 업고, 업고 내가, 내가 이제 그 저승사자도 헌신을 해서 업고 그 망자를 데리고 가는 모습을 내가 보고 너무 이게 안도, 이게, 이게, 이게 안심이 되고, 안심이 되고, 물론 뭐 내 살, 살붙이가, 어?
예예예. 예. 어.
진짜 뭐 젖줄이 없어졌는데 그게 뭐가 안심이 되겠냐마는 이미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 혼자가, 혼자 그렇게 외롭게 그렇게 가는 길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내가 눈으로 보고 느끼고 하니까 정말 안심이 되는 거예요.
음. 마음이 많이 놓이 놓이셨겠어요.
마음이 정말 놓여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마음이 정말 이래, 이래지면서 진짜 마음이 놓여진다고 하는 표현이 정말 맞겠다.
음.
어, 그러면서 정말로 이게 무슨 정말 신의 장난, 귀신의 장난, 우리가 너무 어, 어이가 없고 뭐, 뭐가 이래? 뭐 이럴, 이럴 적에 무슨 귀신 노름이야 뭐야?
네.
막 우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영정사진을 딱 들고 그 이제 상차림에 딱 올려놓음과 동시에 제 이제 전화가 울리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뭐, 뭐 어떻게 하, 해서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놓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날로부터 일이 계속 되는 거예요.
어.
그 길을 갈라주는 그런 일들만.
어.
그래서 이게 또 뭐지? 지금도 그래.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위해서 쪼끔 히 힘을 써 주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도 솔직히 들어. 인간 마음으로.
네.
그러니까 제가 제 성격이라는 게 또 있잖아. 무당이기 전에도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네네네.
응?
내, 내 성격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정말 멘탈이 되게 약하거든요. 어, 되게 막 인정도 많고 되게 못되질 않았어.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되게 약해.
음.
근데 이게 되게 힘, 힘들잖아. 힘들고 아프고 이런 거를 딱 놔버리면 아우, 나, 나도 없어져 버릴까? 이런 생각이 들을까 봐 그러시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 뭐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음.
정신이 없을 정도로 너무 그런 일들만 계속 탁탁탁 정해져 있는 것처럼.
네네네. 음.
음? 그래서 혼자 또 이렇게 생각할 적에 아, 이 어르신들은 어떤 퍼즐 맞추기를 이미 다 알고 계신데 뭘 하나를 힌트를 주는 것 같은 느낌?
음.
밑에 거 하나, 위 거 하나. 근데 제가 그래도 이렇게 조금 어리숙하거나 막 이러질 않거든요. 딱 보면 뭘 하나 알려주면 탁탁탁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거를 딱 짜맞춰서 퍼즐 맞추기 딱 맞추고 나면 딱 하나, 또 딱 하나, 딱딱.
음.
그런 것처럼 어제도, 어, 어제도 막 되게 바빴고 지금도 어제까지, 어제도 늦게까지 제가 전화 상담을 하고 실은 지금 이 촬영을 하기 아침 시간에는 계속 상담을 했어요.
음.
어. 그래서 정말 한 삼십 분 잠깐 쉬고 지금 딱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런 도움적인 거, 그리고 사후 세계가 정말 있구나.
음. 음.
내가 눈으로 보고 그런, 그러니까 나는 무당이라 너무 느꼈지.
음.
정말 그 삼 일 동안 있는 동-, 동안 밥 뚜껑이 정말 열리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몇 시에 이렇게 지내라라는 느낌을 줬는데 내가 그걸 아, 그렇게 안 지키려고 그랬거든.
네네네네네네.
왜냐면 보려고 그랬거든.
네네네.
가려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뚜껑이 안 열리는 거야 정말.
네네.
근데 이 앞 때문에 그러나?
어.
그래서 몇 번을 막 그랬는데 그 시간이 딱 되니까 진짜 이렇게 손만 갖다 대면 탁 이렇게 열리는 그런 것들.
네.
이거는 뭐 어떻게, 아, 무당이니까 나만 느끼는 거겠죠? 어, 하지만 사후 세계가 정말 있구나라는 거를 또 한 번 이런 큰 경험을 통해서, 어, 알게 됐고, 영화가 그냥 영화가 아니구나.
음. 음.
그리고 왜 우리 흔히 말하는 드라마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드라마 속에서도 이런 영적인 그런 거를 다루는 그런 드라마들이 많이 있는데, 음, 예전에 그 뭐가 있죠? 그 연예인 그분 나오셨던 거? 도깨비? 어, 도깨비도 그런 영적인 걸 다루는 드라마잖아.
네.
그런 것도 그렇고, 뭐 호텔 뭐죠? 그 아이유 나오셨던 거?
네네네네네네네.
그것도 영적인 거고, 지금 또, 지금도 또 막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게 드라마도 그냥 드라마가 아니구나. 정말 드라마 같은 느낌?
음. 어.
그리고 본의 아니게 지금 계속 어떤 뭐 뒷전을 치던 어떤 길을 가르는 걸 하던 제가 이제 하잖아요. 하는데 그 또 그걸 하면서도 가는 모습을 살짝 또 보여주시더라고.
어.
정말 그, 그 안개가 막 이렇게 있는 곳에 위에 할머니 두 분이 호의를 하고 이제 망자죠.
어.
어, 망자지.
네.
그분과 뒤에는 또, 어, 저승사자 이렇게 가는 모습이 화경으로는 정말 이렇게 보여요. 점처럼, 점처럼 보이는데 누군지 알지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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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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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뒷전을 치는 경문 속에서도 그런 게 있거든요. 어, 가다 가다, 어, 쉬, 어, 들, 들에도 쉬지 말고 숲에도 쉬지 말고 물가가 이쁘다고 해서도 물가에서도 쉬지 마라. 어? 그렇게 쉬다가 황천길을, 어? 어찌 가냐. 어?
어, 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 이승과 저승길을 미련도 두지 말고, 어? 가라. 이런 그 경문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경문을 내가 그런 걸 겪고 나서 뒷전을 치면서 눈을 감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와 정말 이게 틀려, 틀리더라고요.
네. 음.
어.
실제로 어, 이렇게 돌아가신 분, 작고하신 분의 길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내줄 수 있게 선생님께서 도와주셨다라는 게 저는 조금 진짜 영화 같았어요.
음. 음. 어, 근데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들으면서 상상이 막 됐어요.
어, 정말 신기했어요. 어쩜 이렇게 다 하나같이 길 갈라주는 삼 년이던 오 년이던 십 년이던 미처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었던 그런 분들의 의뢰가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이 삶 중에. 어, 어떻게 보면.
정말 편안하게 좋은 길로 가셨을 거예요, 다.
음.
네.
음. 근데 그게 아,
네.
그러네요. 음.
<laughs> 선생님 오늘 말씀 꺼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네.
속에 있는 말씀을 듣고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의 마음도 저는 움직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무속적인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